김신조 사건이 일어나자마자 당에서 손 딱 대려고 하니까 푸에블로 사건이 딱 터졌어.
오, 예.
그러니까 인민군 지휘관들 갈아버리지 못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군 지휘관들을 교체시키지 못하는 거죠. 그러다 나니까 그냥 놔뒀는데 십일 개월 만에 푸에블로 선원들을 돌려보내야 되는 거죠.
네. 음, 네.
그러니까 돌려보내 십이월 이십삼일 날 그 사람들이 넘어갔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육십구 년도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네, 네.
육십구 년 일월에 인민군 당위원회 사계 사 차 전원회의가 열리, 열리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다 이제 끝을 냈으니까 이제 푸에블로 거지.
음.
끝을 냈으니까 니들이 이제 본때를 좀 봐라.
음.
이런 거죠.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당에서 그동안 준비했던 자료들 다 취합해가지고 사계 사 차 전원, 전원회의에서 민족보위상부터 시작해서 민족보위상 정찰국장이 가장 책임자 아닙니까?
음,
그 시작, 그, 그 김창공, 그 다음에 김정태를 비롯해서 그때 몽땅 쓸어버리는 겁니다. 한 번에 다. 그래서 인민군 장령들이 그, 그, 이 사기사차 전원회의를 계기로 해가지고 거의 다 목이 날아납니다.
음.
저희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네. 그 뭐 날도 더운데 어떻게 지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가족분들은 늘 그래도 저희 그 왈가왈북 사랑해 주시고 뭐 꾸준하게 시청해 주셔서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커투고요.
예, 홍강철입니다.
제 유영입니다.
이 코로나 빨리 풀려서 저희들이 이렇게 대면으로 직접 또 여러분들 만나볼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남북의 창에서도 유튜브 채널을 새로 만들었네요. 뭐 제목이 남북의 썰이라고 해서 아마 일 회 방송이 있었던 것 같아요. 조금 내용을 좀 소개해 주시죠.
예, 그 남북의 창이 이제 티비 공영방송 채널 방송 프로그램인데, 그러니까 티비에서는 하지 않고 유튜브에서 상영 방영하는 요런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남북의 창이 완전히 그러니까 유튜브 채널을 아예 따로, 물론 그 전에도 유튜브 채널은 있었는데 그건 기존에 그 방송에 나가 공영방송에 나갔던 걸 유튜브로 다시 볼 수 있게 하는 거고.
네. 음. 그 컨텐츠를 다시 방송해 주는 거고.
근데 요거는 이제 남북의 창에서의 하나의 코너죠. 남북의 썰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본방송에서는 하지 않고 유튜브를 통해서만 볼 수 있게. 그 본방송에서는 간단하게 소개는 해요. 한 일, 일, 이 분 정도 이러이러한 걸로 남북의 썰이 진행됐습니다 하면서 남북의 썰 유튜브에서 그 본 내용을 저 뭐라 그러지?
네. 네.
감상이라 그래야 돼? 뭐야? 시청하시라 이렇게 하는 건데, 그 첫 번째로 그
음.
뭐 통일부 전 차관을 게스트로 이제 나와서 그 저기 뭐냐 김신조 일이일이 사태, 제목은 청와대 코앞에서 총격전, 김신조와 남파 간첩들.
어, 네. 음. 아, 그게 남북의 썰 일 회군요.
예. 예, 첫 번째 방송은 나왔고, 요 방송할 때 이제 방송의 개념이죠.
네.
앞으로 이런 식으로 기획이죠. 기획안. 이렇게 나-, 설-, 소개를 하더라고요. 남북관계의 주요 격변의 순간들을 짚어보고, 한반도 정서에 시사하는 바는 무엇인지 이런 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남북관계의 격변의 순간들, 요, 요, 예를 들면 일일이 사태 같은, 그런 김신조 청와대 습격, 쉽게 말하면은 여기 표현대로 하면 그 무장 간첩단 그 사건을 첫 번째 주제로 가져왔더라고요. 그런데 물론 이제 여기선 특별한 것보다는 쭉 그 과거에 있었던 그 사건 내용에 대해서 쭉 몇 년, 몇 월, 며칠 뭐 육하 원칙에 의해서 쭉 설명해 나가는 방식이고, 이것이 어, 결론적으로는 그래요. 그 김신조가 들어왔 그 사건 이후로 청와대 뒤에 인왕산, 북악산을 통제를 했는데 이제 거기를 개방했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랬더니 그 양반도 그냥 뭐 거기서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이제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것을 국민들에게 인식시키는 그거 아니겠는가.
네.
그런, 어, 그 정도로 얘기는 해요. 음, 근데 어쨌든 요 방송을 통해서 김신조 사건에 대해서 우리도 한번 짚-, 짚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싶어서 가져온 겁니다.
음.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천구백육십구 년 일월 이십일일에, 아, 육십팔 년, 아, 죄송합니다.
육십팔 년. 음,
예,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일에 김신조 등 삼십이 명, 부, 아, 삼십, 삼십일 인이?
음. 삼십일 인이에요. 삼십일 명. 아, 삼십일.
그러니까 김신조 포함해서?
예, 예, 예. 서른한 명. 아, 예,
아, 네. 그래서 일이사 군 부대가 이제 여기 내려온 거죠.
예. 그렇죠. 무장으로 내려온 거죠.
네.
어.
그래서 그 뭐 이곳의 어떤 여파라든지 뭐 충격이라, 아마 여기 남북의 썰에서도 이걸 일 회로 잡은 이유는 이게 남북관계 어떤 한 전환점이 됐다? 뭐 이런 의미가 있는 건가요?
그렇죠. 예, 전환점이 됐고, 우리 남한 사람들, 그 북쪽에서의 이거를 관련된 거는 이제 홍광철 씨가 얘기할 거고, 남한 쪽 사람들이 김신조, 어, 그래, 무장무비 박정희 죽이러 왔다가 잡혀서 뭐, 저단 이런 일이 어마어마한 일이 있었어.
네.
그러지만은 이 사건이 생활 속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 생활 속에.
음.
그 사람들은, 대부분 사람들은 잘 몰라서 그런데 하다못해 우리 주민등록번호가 김신조 덕분에 생겼어요.
네. 아, 그러니까 원래 주민등록증 제도가 있었던 게 아니고,
주민등록증 제도라도 지금과 같은 그런 차원의 그거 아니었었던 거고, 아주 이 국민들을 철저히 감시할 수 있게 다 한 게 된 거죠.
네. 음.
쉬운 말로.
음, 네.
이걸로 인해서 공-, 주민등록번호가 생겼고, 또 저 대표적인 게 예비군.
음. 음.
그전에는 없었던 거 아니에요.
아, 향토 예비군?
예, 예.
네네.
상토 예비군이 생겼고, 그 다음에 저기 뭐냐, 교련이라는 과목, 거기서 방송에도 막 교련이라는 과목이 생기고, 뭐, 요 정도만 거기서는 그 방송에서는 그 통일부 전 차관이 나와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요 정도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북악 스카이웨이 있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아, 그 도로?
예, 북악산, 인왕산, 그 도로도 김신조 때문에 생겼고,
어, 네네. 아, 그, 그, 그 도로는 왜 무슨 관련인가요?
왜 그러냐면, 왜 이런 습-, 이 사건이 딱 일어나고 나서 청와대 경호실장, 수도방위사령부, 그 다음에 서울시장이 모여서 대책회의를 엽니다.
네. 음. <laughs> 네. 음. 음, 음.
청와대 코앞까지 와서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냐, 어떻게 얘들이 안 걸리고 여기까지 올 수 있겠느냐, 무장한 상태로 하면서, 아, 그전에 이제 이 북쪽으로는, 청와대 북쪽으로는 거의 개발이 안 됐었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예컨대 문산 뭐 이런 것도 최근에 일산 이런 게 이제 최근에 남북관계가 좀 좋아지면서 일산 신도시가 들어서고 이러듯이 서울 이북 쪽으로는 거의 개발이 안 됐어요.
아, 네네.
어쨌든 그러다가, 아, 여긴 사람이 살지 않기 때문에 얘들이 무장한 상태로 어, 안 걸리고 왔다 하면서
음,
아,
음,
북악 스카이웨이 관광도로를 만들고, 평창동이 그전에는 지금의 북한산 계곡 같은 곳이더라고요.
네.
평창동, 소위 말하는 부촌이죠, 요즘. 평창동 주택단지가 이십칠만 평이 그때 개발이 되는 겁니다.
음, 음,
평창동 사는 사람들도 그때 그러는 거고, 북악 터널도 이 김신조 덕분에 뚫린 거고, 남산 일 호 터널, 이 호 터널도 김신조 덕분에 뚫린 거고, 예.
음, 음.
뭐 손 이런 식인 거죠. 그다음에 경부고속도로 공사할 때 비행장으로 쓸 수 있게 그 두 곳을 만든 것도 김신조 때문에 만들어진 거고, 여의도 오일육 광장이 만들어진 것도 김신조 때문에 만들어진 거고, 이렇듯이 김신조가 우리 생활 속에 엄청나게 영향을 미치고 있, 있는 겁니다.
음.
지금까지도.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어.
아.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김신조 사건을 계기로 해서 여기 보시면 이제 적어주신 게 일, 일, 이, 우리 흔히 일이일 사태라고 많이 부르죠.
예.
일이일 사태 후 칠십 년대 중반 안보의식 강화를 위하여 뭐 군사시설 용도로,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이제 여의도 광장, 오일육 광장 같은 경우는 이게 군용 비행장을 목적으로,
예. 예. 경부고속도로의 군용비행장, 여의도 오일육 광장도 그런 거고, 비행장으로 언제든지 바꿀 수 있게 만든 거고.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육십팔 년도에 이 일이 터지고 나서 일 년 뒤에 육십구 년도에 이 지금으로 따지면은 뭐지, 북의 신년사죠.
음,
일월 일일 날 박정희가 이 남한 정부의 신년사로 슬로건으로 내세운 게 뭐냐면 싸우면서 건설하자가 슬로건이에요.
음,
<laughs> 싸우면서 건설하자. 그래서 서울 곳곳의 공사 현장에는 다 싸우면서 건설하자. 어? 이런 슬로건들이 붙고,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공사장에는. 예.
어쨌든 이런 일이 크게 벌어졌고, 칠궁 거기 칠궁도 청와대에 붙어있는 칠궁도 아까 그 북쪽을 개발하면서 도로 확장을 하면서 날려버립니다. 그전에는 그 문화재니까 건들지 못한다 그러다가 칠궁 고긴 데서 총격전이 벌어졌어요. 바로.
음, 네.
아, 김신조하고 총격전이 벌어진 데가 거기예요. 음, 그러고 근데 또 하나 유의 있게 봐야 되는 거는 이 뭐 남쪽에 습격하러 왔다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또 하나 우리 현대사에서 유의 깊게 생각해서 바로 이틀 뒤에 일어난 일이에요.
아, 일월, 일월 이십삼일이네요, 그러면.
예, 바로 이틀 뒤에 이게 청와대가 습격당해서 박정희가 반격을 하려고 그랬을 때 여기 작전권을 갖고 있는 미국이 못하게 막습니다.
음, 네.
그래서 꼼짝도 못해요. 공격을 하려고 그랬는데,
음,
음,
그런데 이틀 뒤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그러니까 북을 예, 폭격을 하든 뭘 해보려고 했는데 대응해보려고 했는데 미군이 못하게 막다가 이틀 뒤에 푸에블로 사건이 나포돼요. 미군 함정이 그 원산 앞, 앞바다에서 어, 정탐하다가 북한 인민군한테 나포가 돼갖고, 어?
음, 네. 음,
한 명이 죽고 팔십이 명인가가 생포가 돼갖고 어쨌든 그렇게 되는 일이 벌어지면서는 완전 전쟁 위기로 갑니다. 오키나와에 있던 엔터프라이즈 그 항공모함이 오고 완전 전투 상태, 전쟁 직전 가장 큰 전쟁 위기가 바로 여기에 있었던 거예요. 푸에블로 사건. 이때 쉬운 말로 무슨 말이냐면, 아니 내가 대한민국 대통령인데 나를 죽이러 온 놈을 한 대 반격을 하려고 그랬더니 못하게 하더니 미군 병사들 몇십 명 잡혔다고 걔들하고는 전쟁을 벌이려고 그런 거야, 미국이.
음,
그때 아, 그래서 흔히 말하는 김신조 사건과 푸에블로 사건 요 두 개를 동시에 겪으면서 박정희가 자주국방이라는 걸 내세우는 겁니다. 그때부터 핵무기를 개발하려고 어, 하는 거고, 박정희의 핵무기 개발론이 여기서 나오는 거고, 그런 겁니다. 예. 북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어쨌든 이 일이일이 사태는 그 육십팔 년도에 벌었다가 사 년 뒤죠. 칠사공동성명 천구백칠십이 년도 남북조절위원회 때 이후락이 평양에 갔을 때 김일성 주석이 어, 사과라 그래야 되나? 뭐 그건 군부내,
유감 표명?
음,
어, 유감표명 군부 내의 좌익분자들이 저지른 겁니다. 나도 몰랐다. 이후락한테 이제 그런 말을 해요.
음.
근데 여기서 그 통일부 차관 나와서 그거는 북한의 상투적인 말이고 김일성이 몰랐을 리 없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는데, 김일성 진짜 몰랐나요? <laughs>
몰랐죠? 그건 맞, 맞는 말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 이 사건이 어떻게 되냐면요.
네.
육십팔 년, 육십구 년, 요때, 요때가 정말 뭐랄까, 가장 그 전쟁 분위기가 고조됐을
네.
전쟁 위기가 제일 긴데.
때, 고조됐을 때죠.
예.
육십팔 년 일월에 김신조가 들어오죠.
예.
그 김신조의 조, 그 서른두 명이 들어오는 겁니다.
네. 음.
그래서 다 죽죠. 김신조는 또 체포되고 북으로 돌아간 사람도 있고, 거기서.
네.
그 다음에 그 다음 다음 날에 푸에블로 사건이 있고, 그 다음에 시월에 그 울진 삼척 사건이 있게 됩니다.
네.
네, 예.
아, 그때도 무장공비 또, 음,
일월, 그 일월에 김신조가 청와대 습격 들어와서 그, 그게 발각이 됐죠. 그런데 다음 다음 날에 지금 푸에블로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북한의 당에서 지금 인민군에 대한 그 검열을 시작했죠.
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나 하고, 원래 김일성 주석이 그 뜻은 뭐냐면 그
음,
네.
평생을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항일무장 투쟁 때부터.
음.
테러로는 나라를 구하지 못한다.
테러로는 나라를 구하지 못한다.
구하지 못한다. 박정희를 죽이면 또 다른 박정희가 올라선다.
음.
그랬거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그 테러 가지고는 안 된다.
예,
그랬는데 그 인민군 안에 그때 당시 민족보위상을 누가 했냐면 김창봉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음, 네.
김창봉이 그 김일성 주석하고 함께 항일투쟁한 사람이죠.
아, 네.
그리고 그때 당시 정찰국장이 김정태라고 그 김일성 주석의 동지죠.
네.
김책이라는 사람.
김책. 네.
예, 그 김책이라는 사람이 둘째 아들입니다.
음.
맏아들은 김국태고 그 정찰국장을 김책의 아들이 했죠.
네. 음.
이 김, 김정태하고 이 김창봉이를 비롯한 인민군 안에 우리는 군벌 관료주의자라고 부릅니다.
음. 군벌 관료주의자.
네.
네.
<clears throat> 이런 사람들이 그 완전히 극좌적인 사람들이죠.
음. 음.
음,
그러니까 김창봉의 주장은 그런 겁니다. 무력으로 통일해야 된다. 어?
음.
무력으로 통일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된다 했던 겁니다. 근데 이 시기에 또 어떤 일이 또 있냐면 그 최용건, 그래서 북한 때 당시에 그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이었죠.
음, 음,
그, 그분이 최용건이 북, 저 중국에 갑니다.
네.
중국에 갔는데 중국의 모택동이 그 모주석이죠.
네.
중국의 모주석이 뭐라고 말하냐면 어, 그 조선에서는 그 남조선에 남조선에서 어, 유격투쟁을 전, 전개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조직을 해야 된다.
음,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인민군 안에 있던 이 김창봉을 비롯한 이런 그 군벌 관료주자들이 그 말에 힘을 얻은 거죠.
음,
힘을 얻고 김창봉이 야, 우리 저 유격투쟁 하자.
음,
그래가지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어, 예, 예.
예? 그래서 근데 푸에블로 사건이 그 김신조 사건이 일어나자마자 당에서 손 딱 대려고 하니까 푸에블로 사건이 딱 터졌어.
오, 예.
그러니까 인민군 지휘관들 다 알아버리지 못하는 겁니다.
음,
그 전쟁 위기가 왔는데 아예 항공모함이 날아들어오지 않았습니까?
예, 예.
엔터프라이즈호. 그 뭐 항공모함도 이것만 온 거 아니고 뭐 비행기 오고, 예, 미국에서는 또 그다음에 그 뭐야 그 비상 비, 비상수습인가?
아, 그 엄청 와서 함대가 오고, 어. 예,
그 뭐도 부르고 뭐 이랬거든요.
음, 네네. 아, 네.
완전 전쟁위기였어요.
예, 그러니까 군 지휘관들을 교체시키지 못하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그냥 놔뒀는데 결국은 육십팔 년 그 시월에 시월 삼십일에 또 울, 울진 삼척 사건이 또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아, 그것도 역시 군분의 강경파가.
예, 예, 강경파들이 한 겁니다. 그게 그 유격전 한다고.
네. 네.
음,
그래서 그 사건이 또 일어나게 되죠. 아, 그러니까 지금 그 사건까지 일어났으니까 이제 더는 이제는 못 참겠다.
음,
음,
그러는 판에 그 다음엔 그 미국하고 그 포로교환, 푸에블로 선언들
네, 네.
예, 예,
포로교환을 하게 되는 거죠. 십이월 그 이십삼일 날에.
아, 그러니까 일월에 있었던 게 십이월에 이제 협상이 마무리된 거네요.
그러니까 예, 그렇죠. 예, 십일월, 그러니까 십일 개월 만에 푸에블로 선원들을
네. 네.
음,
돌려보내야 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돌려보내 십이월 이십삼일 날 그 사람들이 넘어갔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육십구 년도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네, 네.
육십구 년 일월에 인민군 당위원회 사계 사차 전원회가 열리, 열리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다 이제 끝을 냈으니까 이제 푸에블로 거지.
음,
음.
끝을 냈으니까 니들이 이제 본때를 좀 봐라.
음.
이런 거죠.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당에서 그동안 준비했던 자료들 다 취합해가지고 사계 사차 전원, 전원회에서 민족보위상부터 시작해서 민족보위상 정찰국장에서 가장 책임자 아닙니까?
음,
그 시작, 그, 그 김창공, 그 다음에 김정태를 비롯해서 그때 몽땅 쓸어버리는 겁니다. 한 번이다. 그래서 인민군 장령들이 그, 그, 이 사기사차 전원회를 계기로 해가지고 거의 다 목이 날아납니다.
음, 어,
여기에 우리 그, 저, 뭐, 그분 있어요.
네.
우리 그 통일중백군의 엄정수라는 그 어르신.
음.
아,
그러니까 그분의 아버지도 이때 목이 날아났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분이 그 민경에서 복마다가 아버지 떨어지게 되니까, 야, 이씨, 모른다. 난 남조선이라 가겠다고. 뛰, 뛰, 뛴 거 아닙니까, 이기로, 남으로. 예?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있게 되는 거죠.
음.
그래, 여기서 가장 기본이 뭐냐. 인민군당 사계사차 선언회에서 한 가, 기, 기, 기본 결론이 뭐냐면, 그런 방법으로, 테러를 하는 방법으로는, 어, 이게 조국 통일 위협을 이루지 못한다.
네. 네.
어? 그러니까 남조선 인민들이 자각적으로 각성을 해서, 예?
음.
그, 뭐, 조직화돼 가지고, 어, 정말 이렇게 그 사회를 뒤집어 엎고, 어, 그리고 이렇게 미군을 철수시키고, 함께 이 조국 통일을 이룩해야 되는 거지.
음. 네.
우리가 무력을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이게 결론 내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인민군 안에서 군벌 관련 주제 완전히 없어지게 됩니다. 그때.
아, 그 사건, 이 사건을 계기로.
예.
음. 아니, 그러니까 원래 김일성 주석이 이게 테러 방식으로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
이게 김준수 사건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일제 항일 운동 때부터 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천구백이십팔 년도에 그 뭐라 그래 연극을 만들어요. 연극을 만드는데 그 연극 제목이 안중근 이등 방문을 쏘다예요.
네.
음.
어.
그러니까 일제시대 때 항일 운동하는 과정에서 그게 인민들에게 교육, 교양시키는 목적이 뭐냐면 안민, 안중근 이등 방문을 쏘다.
네.
이등 방문 죽었어. 하지만 여전히 식민지다. 그러니까 한 명 죽인다고 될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예 그 김일성 주석 측 이 언급한 것들에서도 그런 예들은 많아요. 보면은 뭐 언젠가는 그러니까 육십팔 년도에 이 사건이 터지고 칠십 몇 년도에 했던 말에 그런 게 있어요. 아, 저거다. 문세광 그 육영수 여사 저격 사건이 일어나고
음.
네, 네, 네.
났을 때 그런 거예요. 물론 당연히 북에서는 우리가 한 짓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죠.
음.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우리 공산주의자들은 원래 개인 테러를 반대한다.
남조선에서 박정희 정권이 물러나면 최정희 정권이 <laughs> 올라앉을 거고, 어?
음.
뭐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이름만 발로, 바꿔서 다른 또
박정희 물러, 예, 예.
음.
사람이.
최정희가 물러나면 또 다른 사람이 올라앉을 거다.
네.
어? 결국, 어? 문제는 반동들이 집권하는 제도 자체를 없는 거지 그 테러로는 안 된다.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개인 테러는 끊임없이 반대를 한다고. 그걸로 문제 해결이 안 된다. 전민항쟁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어.
그 말이 맞긴 하네요. 왜냐하면 십일육 사태 때 저기 박통이 죽고 나니까 전두환이 들어섰어요.
음. 음. <laughs>
<laughs> 근데 이제 뭐 다시 포인트로 더 뭐 재밌는 뭐 일화들이나 팩트들은 많이 있습니다만 지금 아까 유 대표님이 얘기해 주신 거는 천구백육십팔 년 일이일 사태가 가져온 뭐 한미 관계라든지 그 다음에 남한 내 태세 전환이라든지 뭐 얘기해 주신 거 말고 저는 하나 재밌었던 게 재밌다고 말씀드리면 좀 어, 어폐가 있긴 합니다만 이때까지는 뭐냐면 전쟁이 나면 서울 피, 포기, 서울 시민은 남쪽으로 피난, 이게 기본 방침이었대요.
예. 예. 예.
그런데 이게 끝나고서 준비를 좀 거쳐서 수도방위 사령부를 설치하면서 총력을 다해 수도를 지킨다. 그럼 그 전에 서울에 살던 사람들은 한강철교 폭파시키듯이 다 그냥 여기서 피난 가든가 죽든가 그러고, 오, 이것도 좀 섬뜩한데요.
음.
네, 그리고 이제 그런 변화들을 얘기해 주신 거고, 이제 홍장철님이 설명해 주신 거는 우리가 이제 북의 자료가 많지 않은데 지금 육십팔 년 이후로 뭐 어느 나라나 그렇듯이 북도 이제 강경파가 있을 거고 이제 대화파가 있을 거고 통일에 대한 방법론도 여러 가지가 있을 거고, 그때 무장으로 무력으로는 이 남북 통일은 아, 가능, 특히 이제 유격전이나 테러로는 가능하지 않다.
음.
그래서 이제 육십구 년 일월에 이 사건을 마무리 지으면서 대대적인 뭐랄까 인적 교체죠.
음.
이제 사람들에 대한 교체 뭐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러니까 그 물론 현재도 그 인민군은 무력 통일을 주장하죠.
네.
음.
현재도 주, 주장은 합니다.
음. 네.
그렇지만 그 김창봉이처럼 이렇게 그 막무가내 식으로 하지는 않단 말이에요.
음.
이제는. 그래서 뭐 이제는 김창봉이 쓰러지면서 모두 쓸어버렸습니다.
음.
음.
그때 몇백 명을 쓸었다는데요.
어.
몇백 명 모아서 버렸습니다. 그 결국은 뭐냐? 그게 이렇게 무, 그 무분별한 이런 군사공격 이런 걸 하는 걸 반대한다는 거죠. 예? 그런 사람들 아예 뿌리를 뽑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공작이죠. 공작.
네.
공작은 하지 않겠다.
네, 그렇죠.
아.
그리고 이 남한 언론에서 또 다루지 않는 문제들 있죠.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일월에 육십구 년 일월에 지금 사기 사 차 선언을 해서 다 모가지 떼버리지 않았습니까?
음.
네.
그 다음에 이십 백이십일 정찰기가 북한 상공을
네.
음.
계속 그 또 드나듭니다.
추격대지. 아, 뭐.
그래서 또 그 다음 그 북한에서 벼르고 있는 거죠.
예.
이 새끼들 한 번만 다시 들어와라. 어, 쏜다, 너네 쏜다, 오, 오지 마.
음. 음.
이런데 또 들어간 겁니다. 사월 십오일 날에.
음.
사월 십오일이 김일성 생일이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그날 노는 날이 그죠.
예.
그러니까 그 노는 날이 지금 또 들어간 이십 백이십일이 북한 상공에 들어간 거죠.
네네. 음.
그걸 청진 앞바다에서, 청진 상공에서 저 뭐야 이게 격추시켜 버립니다.
음.
북한군 미국이 두 대 떠서 단번에 격추시켜 버리죠.
어. 네네. 음.
돌아서라, 너 여기다 대라 하는데 안 되는 겁니다. <laughs> 안 되니까 그다음 그 쏴버린 거지, 저래. 거기에 해병대, 그러니까 탑승 인원만 해서 서른한 명입니다.
네. 음.
서른한 명이고, 그 다음에 또 미국이 또 항공모함 몰고 오고 또 난리 피었죠.
그렇죠. 예.
근데 결국 미국이 사죄하는 걸 끝에 놨습니다.
아, 그 초계기.
사죄하고, 예,
음.
그러니까 영, 영공을 침해한 걸 인정한 거지.
그게, 예,
푸에블로 때는 영해를 침범한 걸 인정한 거고.
네, 이번엔 영공 침공한 인정을 하고 사죄를 하는 걸 마무리 지었죠.
예.
네.
그리고 사죄를 하면서 뭐라 했나. 그러면 우리 저, 그 선원들 좀, 그, 건져가게 해달라, 시체라도.
음.
그래서 북한이 그러면 좋다, 건져가라. 그래서 승인을 한 겁니다.
네네.
그래서 미국이 들어가서 그 건졌는데 시체 두 구밖에 못 건졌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이게 육십팔 년, 육십구 년은 완전히 이 격변기였다는 거예요. 이때가.
최고의 전쟁 위기였죠.
그러네.
예.
최고의 전쟁 위기였고. 예.
이렇게 보면 이 지구상에서 그 미국한테 그 이거 올려받는 나라는 북한이 유일합니다.
음. 음.
그리고 미국 건드리지 못하는 나라도 북한이 유일하고요. 미국이. 이 정도 되면 아니 푸에블로 그게 취역한 지 일 년밖에 안 되는 배였거든요.
음. 당시로서는 최첨단 시설을 갖춘
네.
그러니까
정찰선이군요.
음.
그거를 우리가 뭐 그쪽 이쪽 공부하는 사람들은 좀 알지만 일반인들 푸에블로 사건을 단지 나포 요걸로만 어?
음. 네.
나포됐다의 문제로만이 아니라 당시 시기를 잘 봐야 돼요.
음.
육십팔 년이면 뭐, 무슨 때냐면은 한참 베트남 전쟁 때예요.
음.
아, 네네네.
베트남 전쟁이 아닌데 미국의 최첨단, 최, 가장 최첨단의 정보함이 쉽게 말하면 베트남의 우방인 북한에 나포가 됐어.
음.
음.
무전 체계를 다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음.
무선 체계. 완전히 혼란이 일어난 거죠. 베트남 전쟁 때. 예.
그러니까 육십칠 년도에 취역한 배니까 그때까지 그 미국이 가지고 있던 모든 그 최첨단 군사장비, 그 다음에 암호체계, 이게 모두 다 그 안에 있었던 겁니다.
네네. 음. 네. 네네.
그러니까 완전 그리고 또 그 엔지니어들을 다 타지 않았습니까? 그게 선원들이라는 게.
음. 네.
아니 뭐 족치면 다 불게 돼 있죠.
<laughs>
<laughs> 그 비밀을 다 부르는, 부르는 겁니다, 그게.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미국은 완전히 힘들었죠.
음.
베트남 전쟁 때 저던 푸에블로 사건 때문에 엄청 미국이 힘들었죠.
예.
굉장히 힘들었고.
그래 그걸 또 이제 북한이 혼자만 쓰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 비밀을
음.
예.
미국, 중국하고 다 공유를 하는 거죠.
음.
예? 아 중국, 그 다음에 저 러시아,
베-
음.
소련하고 다 공유를 다 하고.
예.
그래 그 미국이 그 많은 도움을 줬죠.
음.
그러니까 북한이 과학기술이 발전시킨 그 정보과학기술을 발전시키는데 그 지대한 공로를 세운 겁니다.
음. 음. 그거 하나는 지금 말씀해주신 포인트는 남이나 북이나 미국이나 다 인정하는 것 같아요. 이제
예.
그쵸. 어, 그거에 대해서는 뭐, 어,
그게 나포돼서 미국이 큰 타격을 입었고 암호 체계도 바꿔야 되고 당시에 어떤 그 고급 인력들이 이제
음.
음,
한 십일 개월 동안 억류돼 있으면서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강하게 반응하지 못했던 게 아, 영해를 우리가 침해했다.
음. 음.
음,
불법으로 어 저기 뭐죠? 뭐 뭘 한 거죠. 그러니까 정보 수집을 한 거죠.
예,
그리고 이제 그 첩보기가 격추된 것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강한 어떤 군사적인 대응을 하지 못하는.
음, 음,
네.
근데 실제 말에 그렇죠.
북한하고의 전쟁은 미국이 진짜 결심을 잘해야 됩니다.
네네. 음.
그거는 미국이 그 어떤 결심을 잘하잖아. 미국이 아프가니스탄, 그 다음에 저기 저 이번에 도망친 데 아, 아프가니스탄이죠.
네, 맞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라크, 아프가니스탄은 보십시오.
네.
야밤에 장갑차 그냥 놔두고 다 도망치지 않았습니까?
음.
예.
야밤에 말도 안 하고, 예?
<laughs>
그 아프가니스탄 가이들한테다가 말도 안 하고 또 도망친 거죠, 그게. 그런 것처럼 미국이 결심 잘못하는 오판할 때가 많죠.
음.
그렇지만 조선반도에서도 오판할 수 있겠죠. 예?
예.
오판하면 조선은, 그러니까 북한은 저 아프가니스탄 같은 나라가 아니란 말이에요.
네.
이라크가 아닙니다.
음.
북한은 전민이 무장돼 있고, 예? 전국이 요새화돼 있고 이렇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오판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자기들이 최첨단 그 간첩선이 그 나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나포된 배가 대동강가에 버젓이 있지 않습니까? 세모노 쓰러진 자리에, 그러니까 불탄 자리에, 예?
음.
아니에요. 그건 저 강철 씨가 좀 잘못 알고 있는 거고,
네네네.
음,
원래 재밌는 건 그거예요. 사람들이 제일 이해 못하는 거는 원산항에서 나포가 됐는데 미국 애들이 인공위성으로 그걸 다 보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한반도 남쪽으로 해서 다시 서해안으로 끌고 왔냐 이거.
음, 음, 돌려갔죠, 그거.
그거예요. 예.
예.
어쨌든 뭐 그런 에피소드가 있고, 또 하나는 그래서 처음에는 대동강에 전시를 했어요.
음,
음.
어, 백오십 년 전에 천팔백육십육 년인가 제너럴 셔먼호.
음, 음, 음,
제너럴 셔먼호는 대동강 아래 가라앉은 거고 그 위에다가 셔먼호를 띄웠어요.
음. 푸에블로를 띄운 거죠.
예, 그 지금 평양 제사방, 제사공, 제사공장 거기 그 앞에 세운 건데 미래과학자 거리 있는데, 어쨌든 그러다가 이천십삼 년도에 그 조국해방전쟁 승리 기념관인가 뭐 그거 만들면서 지금은 보통강 쪽으로, 그 우리로
예, 예.
아, 지금은 조금 옮겼다고요?
따지면은
음, 음,
보통강으로?
어 우리로 따지면 저 뭐냐 전쟁 기념관 있잖아요, 용산에.
음. 네네네.
그런데 앞에다로 가져간 거예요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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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지금은 보통강 쪽으로.
그러니까 그런 수치를, 그런 모욕이죠. 그런 모욕을 당하면서도 어찌지 못했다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미국에 그리고 아직도 유일하게 미국이 전시 중에 나포된 유일한 배고 아직도 미국 해군 항적에 남아있는 배예요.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아, 거의 이제 저기 북에, 북이 아직 소유하고 있으니까.
예.
음.
그 푸에블로 돌려주는 날쯤이 북미 평화협정 체결이랑 뭐 이렇게 맞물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상황이 되면 그 돌려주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제 생각에는. 예.
그래서 뭐 한국 전쟁 그리고 또 뭐 한국 전쟁 이후에 이런 어떤 그 많은 그 갈등들이 지금 이제 저희가 뭐 재밌는 얘기들도 많이 섞어서 말씀드렸습니다만 그러면서 아마 남과 북과 미국이 더 가, 뭐랄까 돌아오지 못하는 강을 건넌 것 같아요.
음, 음,
한국 전쟁도 비극입니다만 이제 그때 그 미국으로서는 지금 뭐 두 분 얘기하셨듯이 수치감이 있는 거고, 야 이거 쉽게 화해해주기 힘든 뭐 그런 문제인 거고, 또 어, 북은 북 나름대로 어떤 이제 건국할 때부터의 예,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남과 북인 우리는 한민족인데 한민족의 원수라고 지금 생각을 하는 거죠.
예. <clears throat> 예. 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떤 그런 전기가 된 어떤 사건이 일월 이십이일 일이일 사태, 뭐 김신조 사태 우리는 그렇게 얘기합니다만, 요런 것들이 사실은 아직까지도 한국전쟁 그나마 연구가 많이 됐지만 이제 요런 사태들에 대한 저희가 그 어떤 뭐 구체적인 뭐라 그럴까 뭐 어떤 시각으로 이 사건을 부-, 봐야 될지 뭐 요런 것들은 조금 더 연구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은 뭐 북한을 공부하는 분들도 많이 논문이나 자료들은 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논문이 나오지 않은 거죠.
예, <laughs> 예,
그냥 뭐 자료들은 나열, 뭐 이러이러 일이 있었다들은 나열이 되는데, 어쨌든 제, 그 재밌게 들었습니다. 좋은 소식.
예,
아마 분명히 제 생각에는 댓글에 아주 격한 반응들이 있을 것 같고,
<laughs>
음.
또 아마 후속으로서 뭐 한국전쟁은 아직은 뭐, 뭐 더 어렵습니다만, 이 그 외에도 이렇게 우리가 이슈가 되는 사건들이 많이 있잖아요. 남북 간의 사건들.
예,
아마 거기에 대한 어떤 설명, 해석, 뭐 팩트체크 많은 요구들이 있지 않을까 뭐 미루어 짐작이 됩니다.
예, 예,
부족하신 것들은 저희가 뭐 질문들이 올라오면 또 거기에 대해서 조금 준비를 해서 뭐 한 번에 방송하기는 너무나 거대한 뭐랄까 이슈이기 때문에, 어쨌든 제가 뭐 알았던 얘기들 또 몰랐던 얘기들 잘 정리하고 새로 들을 수 있는 시간이어서 아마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느끼실 것 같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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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요건 여기까지 할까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